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우리의 인식에서 오류가 발생하는 곳이 어디인가에 대해서 함께 읽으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계속 읽으면서 각지, 재생, 재인에서 선험적 통각까지 가기 위한 예비적인 단계를 계속 밟아보기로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곳은 69쪽 4번부터입니다. 이제야 모든 경험에 있어서 순수한 사고를 선천적으로 포함하는 개념을 우리는 범주에서 발견한다. 그리고 범주에 의해서만 대상을 사고할 수 있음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다면 이러한 증명이 벌써 범주를 충분히 연역하는 것이 되고 범주의 객관적인 타당성을 변호하는 것이 된다. 그러나 이러한 사고에 종사하는 것은 유일의 사고 능력, 즉 오성뿐만 아니다. 오성 자신은 객관에 관계하는 인식 능력으로서 이처럼 관계할 수 있는 가능성에 관한 설명을 필요로 한다. 그렇기에 우리는 경험 가능성에 대한 선천적인 기초가 되는 주관적 원천을 그것의 경험적인 성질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것의 선험적인 성질에 의해서 우선 고찰해야 한다. 범주가 선험적인 연역으로 넘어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보면서 칸트는 처음에 직관 없는 사유는 공허하고 개념 없는 직관은 맹목적이다 라고 하였는데, 칸트가 했던 이 이야기를 뒤집어 가지고 오성만을 가지고서도 어떤 대상을 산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성만을 가지고 대상을 산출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보니까 범주가 대상을 산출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므로 범주가 대상을 산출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선험적 연역도 완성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대상하고 관계하는 것이 오성만 관계하나요? 아니죠. 우리는 맨 처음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을 배우면서 대상하고 직접적으로 관계 맺는 것은 무엇이라고 배웠죠? 네, 감성.
직관이 우선적으로 대상하고 관계를 맺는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식을 얻는 과정을 전부 다 개관하는 가운데 범주가 어떻게 대상을 산출하는지 그것을 밝힘으로써 오성의 사유 능력으로도 대상을 산출할 수 있다. 범주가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에게 경험을 준다라고 칸트가 이야기할 것 같아요. 바로 오성의 사유가 우리에게 경험을 주는 이런 전 과정이 각지, 재생, 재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만일 하나의 표상이 다른 표상과 관계함이 없이 이를테면 고립해 있어서 다른 표상에서 분리되어 있다면 비교되고 연결된 표상들의 전체인 바 인식이 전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즉 감관이 직관할 무렵에 그것은 다양성을 포함하기 때문에 나는 그러한 감관에 개관작용을 부여한다. 이때의 개관작용에는 항상 종합작용에 대응한다. 수용성은 자발성과 결합해서만 인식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이 자발성은 모든 인식에 있어서 반드시 나타나는 세 겹의 종합의 기초이다. 즉 직관에 있어서의 심성의 변양으로서의 표상들의 각지, 구상에 있어서의 표상들의 재생, 개념에 있어서의 표상들의 재인의 기초이다. 이러한 종합은 인식의 세 가지 주관적인 원천으로 우리를 인도한다. 이 주관적인 인식 원천들이 오성까지도 가능하게 하고 그런 까닭에 오성의 경험적 산물로서의 모든 경험을 가능하게 한다. 네, 칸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인식이 혹은 어떤 대상이 자기 스스로만 고립되어서 홀로 있다면, 다른 것들하고 관계를 맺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전혀 인식작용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네요. 그래서 칸트는 감성과 오성이 함께 결합하여 우리에게 경험, 즉 인식이 발생되는 것이 감성만으로, 오성만으로 인식이 발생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주체와 대상, 주체와 객체가 함께 관계를 맺으면서 인식이 발생하지 그 홀로 스스로 인식이 발생하지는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감성과 오성이 결합되어 인식이 발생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우리에게 인식이 생길 때, 경험이 생길 땐 저렇게 종합작용이 함께 발생한다. 이 이야기가 바로 감성과 함께 인식작용이 발생한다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감성에서 했던 이야기를 다시 반복하냐? 그건 아니고요. 외부의 정보를, 즉 감성화하는, 수용하는 이런 과정에서 오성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여기에 주안점을 두고 우리에게 인식이 어떻게 발생하는지 칸트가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것을 제가 서두에도 말했던 것처럼 각지, 재생, 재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각지, 재생, 재인이 무엇인지는 앞으로 나오니까요. 여기까지만 설명을 해드리고 계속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비적 주의. 범주의 연역은 자못 많은 곤란을 수반한다. 그것은 인간 인식 일반의 가능성에 대한 최초 근거에 육박할 것을 강제한다. 이 때문에 완전한 이설의 번잡성을 회피하고자, 그럼에도 이러한 불가결한 연구에 있어서 그 무엇을 소홀하게 함이 없고자 아래 네 가지 항목, 직관에서의 각지라는 종합, 구상에서의 재생이라는 종합, 개념에서의 재인이라는 종합, 선천적 인식으로서의 범주, 가능성에 관한 예비적 설명을 통해서 나는 독자를 가르치기보다는 오히려 독자에게 예비하게 하여 그 다음에 제3절에서 비로소 오성이 이런 요소들의 설명을 체계적으로 진술하는 것을 적당하다고 보았다. 이에 독자는 제3절에 도달하기 전까지 그리 불투명하다고 해서 이 책을 멀리해서는 안 된다. 불투명은 아직 전혀 걸어보지 않은 길에서는 불가피하되 그런 불투명이 이미 말한 제3절에서 완전히 통찰되도록 밝혀질 것을 나는 대망하는 바이다. 제가 지금부터 각지, 재생, 재인에 대해서 살펴볼 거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이건 사실 80쪽에 나와 있는 오성의 선천적 인식의 가능성을 위한 예비적인 단계, 예비적인 설명밖에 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제3절이 가장 중요한데, 80쪽 이후가 중요한데, 그것을 80쪽 이후에 칸트가 전개할 자신의 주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 각지, 재생, 재인, 그리고 선천적 인식으로서의 범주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실은 제가 봐도 이 각지, 재생, 재인, 그리고 선천적 인식으로서의 범주 이 부분과 오성에 대한 선천적인 인식 가능성이 반복하고 있는 것처럼 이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의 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장 어렵고요. 또한 가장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어려운데요. 칸트가 본인이 생각해도 이것이 너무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서 이 어렵다고 하는 말을 애둘러서 불투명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만을 표시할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만 어려운 게 아니고 모두가 어렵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건 독일 사람들이 본다고 하더라도 그 당시는 물론이거니와 지금도 <laughs> 여전히 전 세계 사람들이 누가 공부한다고 보더라도 어려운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저를 믿고 쭉 따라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우리는 지금 세계에서 가장 어렵다고 하는 그 책 한 권을 이렇게 읽고 있는 겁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끝까지 쭉 읽어나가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 각지에 대해서 같이 함께 읽어볼 텐데 여러분의 머리를 좀 식히는 겸 미리 준비하시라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어려운 공부 저와 같이 함께 하시느라고 너무나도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